안녕하세요. 김경훈 기타교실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곡은 아주 신나는 팝송인데요. 엘비스 프레슬리의 It's Now or Never 라는 아주 유명한 올드 팝송입니다. 자, 여기 제가 화이트보드에 이제 제목을 썼는데요. 이 곡은 원래 이태리의 깐조네, 이태리 가요죠. O Sole Mio, 오 나의 태양이라는 아주 유명한 세계적인 명가곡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 곡을 1960년에 팝의 황제라고 하는 엘비스 프레슬리가 It's Now or Never 라는 제목으로 영어 가사를 붙여서 공전의 히트를 친 곡이기도 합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참 우리가 많이 우울하고 이렇게 다운되어 있죠. 화창한 이런 밝은 노래를 부르는 것도 이런 시기에 때로는 좀 기분 전환을 위해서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제가 커버 영상에서는요, 카포를 E 플랫에 끼우고 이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 엘비스 프레슬리 음원을 틀면서, 왜냐하면 원 음원은 E 메이저, 마장조입니다. 네, 그러나 저는 여러 가지 이유로 D조로, 이제 D 메이저로 편곡을 했고요. 그래서 커버 영상은 카포를 썼지만 해설하는데 굳이 카포가 필요 없겠고요. 그냥 D 메이저로 편곡이 되어 있는 D장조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보통 사람들의 보컬에는 이 D 메이저가 오히려 조금 더 부담이 덜고 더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선 제가 판서를 전주 부분만 먼저 이렇게 해 놓았는데요. 연주를 제가 한번 하고 난 다음에 해설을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It's now or never, come hold me tight, kiss me my darling, be mine tonight. Tomorrow will be too late. It's now or never, my love won't wait.
라라라라. 네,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자, 우선 전주 부분, 제 악보를 가지고 계신 분들 이렇게 되어 있겠죠. 혼자서 즐기는 올드팝 Best 1권에 수록이 되어 있고요. 거기 이제 악보를 좀 보여드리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줄과 두 번째 줄, 이 두 단에 걸쳐서 전주가 편곡이 되어 있고요. 악보를 펴 놓으시고 하나씩 꼼꼼하게 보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높은 음의 레죠. 참고로 파와 도는 반음 올라가는 D 메이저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레는 10번째 칸 1번 줄, 네, 그리고 7플랫 포지션 마크가 있죠. 여기에 반바레를 해주시고 이렇게 눌러주시면 이게 D라는 코드의 이제 하이 코드의 어떤 생략, 약식 코드가 됩니다. 네, 그리고 앞에 물결 모양의 꾸밈음이 있으니까요. 엄지로 4번 줄부터 좀 빠르게, 네, 혹은 이제 손가락 핑거 전체를 다 쓴 아르페지오, 빠른 아르페지오가 가능하신 분이면 전부 다 줄에 끼워 놓은 상태에서 네, 이렇게 하면 좋겠죠. 네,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레, 그 다음에 도샵은 이 상황에서 그대로 둔 채로 도샵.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라, 파, 샵, 레인데요. 번호가 1번, 그리고 4번, 3번. 역시 이 코드도 D 코드의 약식 폼이 됩니다. 자, 이 코드는 이제 오픈 코드에서 A에서 A, B, C, D, A형 이제 D 코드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위에 보면 trill이라고 되어 있어요. T, R 그리고 물결. 이제 이 모양은 그 트레몰로를 하라는 거예요. 계속 이렇게 짜르르 하고 음을 피크를 가지고 우리가 보통 많이 이렇게 하는데요. 저희는 이제 손가락을 쓰니까 이제 이런 요령으로 하게 됩니다. 우선 1번, 2번, 3번 줄만 소리가 나야 하기 때문에 4번 줄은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갖다 대고요. 이제 소리가 나지 않도록 막아야 합니다. 그리고 집게손가락을 사용해서 내리고 올리고, 즉 다운과 up을 사용해서 이 trill이라고 하는 부분을 소화를 하는데요.
자, 잘 보시면 이렇게 다운 당겨서 up. 이때 손목을 이렇게 쓰거나 팔을 쓰거나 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힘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 힘이 들어가면 스피드가 나지 않아요. 그리고 음이 굉장히 거칠게 납니다. 그래서 이제 요령을 말씀드리면 손가락 끝에 관절에 힘이 빠져 있어야 합니다. 이걸 우리가 이제 손가락을 펴고 신전시킨다라고 합니다. 신전. 구부리지 마시고 펴주시고, 이 상황에서 다운일 때 이렇게 가겠죠. 그리고 up일 때는 올라오면서 이 줄의 장력에 의해서 이게 탁 꺾어집니다. 올라올 때는 이렇게 올라오게 되겠고, 내려갈 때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down, up, down, up 이렇게 줄을 치는 거죠. 그래서 4번 줄에 엄지로 막아놓고 down, up, down, up을 세 줄, 혹은 악보는 세 줄이지만 두 줄만 소리가 나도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 천천히 제가 한번 보여드리죠. 자, 이 상황에서 4번 줄에 갖다 대었죠. 다운. 그러니까 스트로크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Down, up. 이걸 가볍게, 아주 가볍게. 네, 그리고 이게 이제 오음표니까 네 박자를 충분히 다 끌어주면 좋겠는데요. 전주 부분은 이제 노래가 없이 연주만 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연주자의 취향에 따라서 그 당시의 어떤 연주의 분위기나 기분에 따라서 박자를 조금 변화를 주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딱 정해져 있는 기계적인 정박자보단 오히려 그게 좀 더 어울릴 수 있겠죠. 그래서 첫 번째 마디부터 하게는 여기도 이제 정박자가 아니고 좀 느리게 하는 것이죠. 그리고 내려와서 조금 쉬었다가 다시 또 내려와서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제 세 번째 마디를 보시면 도샵과 라, 도샵은 9플랫에 있습니다. 포지션 마크, 그 다음에 라는 할당된 2번 줄의 C플랫. 예. 그리고 좀 더 흔들어서, 그죠? 비브라토. 그냥 짱 이러면은 조금 너무 건조하죠. 무미건조하고 약간, 예, 이렇게 비브라토로 흔들어 주시게 되면 소리가 훨씬 더 소리가 좀 찰지다고 할까요? 좀 멋있는 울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박자도 약간 여유를 주시고 그대로 줄타기를 하죠. 이렇게 보시면 번호가 마이너스 1. 항상 제가 강조합니다만 이 마이너스는 마이너스가 아니고 그걸 가이드 핑거라고 얘기하죠. 길잡이 손가락.
네, 굉장히 중요한 왼손가락의 이제 기본 어떤 움직이는 방법, 운지법이 되겠죠. 그래서 떼지 않고 그대로 밀고 간 것이죠. 그대로, 네, 계속 여기서 여기까지 계속 오게 됩니다. 이렇게 두 개 그대로 왔겠죠. 그 다음에 이 손가락 그대로 줄타기 하고, 이게 E 마이너죠. D 마이너에서 D 샵 마이너, E 마이너 이렇게 올라온 E 마이너가 되겠고요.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이 세 마디에는 6도 화음으로서 똑같이 이제 내려오게 되어 있죠. 도샵과 미, 9플랫입니다. 9플랫과 똑같이 9플랫이에요. 도샵 미. 저는 엄지와 중지를 씁니다. 역시 비브라토를 쓰면서 두 칸 내려와서 C와 레, 그리고 한 칸만 내려오면서 2번은 기둥손, 즉 길잡이 가이드가 되고 라로 바뀌고요. 두 번 그대로 두 칸 내려와서 또다시 2번은 그대로 가이드가 되겠죠. 그리고 맨 마지막 늘림표, 박자를 늘려주는 표, 느림표 위에서는 이제 전부 개방입니다. 그리고 조금 이제 시간을 더 이제 끌어줘야 하겠죠. 왜냐하면 전주를 마치는 부분이고, 그리고 룸바라고 하는 이 곡의 리듬으로 들어가기 위한 약간의 이제 휴식을 갖는 것이죠. 자, 여기 지금 여기 잘 보시면 2번 손가락은 한 번도 안 떨어지죠. 계속해서 가이드라인을 이제 지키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탑톤에 해당하는 멜로디는 3이냐 1에 따라서 계속 눌러주거나 떼고 1번으로 누르거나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이제 퉁기는 걸 보시면 동시에 이렇게 단연을 하시기도 하지만 시간 차이를 약간 두기도 하죠. 이게 따당 하고, 그죠? 엄지를 먼저, 즉 저음을 먼저 퉁기고 고음을 조금 시간 차이를 두고, 전체를 다 그렇게 하면 어찌 보면 조금 더 이게 산만하게 들릴 수도 있기 때문에 적절하게 뭐 한 번씩, 그죠? 쓰는 것도 좋은 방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처음에 땅, 따당.
그리고 뭐 정해진 건 없겠죠. 자신의 기분에 따라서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D를 잡고요. 이렇게 되든 자, 이렇게 이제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이 반주 부분은 이제 다음 편으로 넘어가서 전체 강의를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